안녕하세요. 스타콘텐츠 제작소입니다. 오늘은 파워디렉터 삼백육십오 비디오, 오디오 연결 해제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 이 영상에 나오는 소리들을 완전히 날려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저희가 비디오와 오디오의 연결과 해제를 통해서 좀 간단하게 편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샘플 미디어 사용하세요를 클릭하세요. 여러 가지 이제 샘플 미디어들이 나오는데요. 지금 왼쪽에 있는 것들은 이제 이미지들이고 오른쪽에는 소리, 그리고 여긴 영상이죠. 그럼 영상에 있는 소리들을 저희가 리-, 분리를 시킬 거기 때문에 영상에 있는 거 한번 끌고 오겠습니다. 스케이트보드 끌고 올게요. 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 영상과 소리가 지금 하나로 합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네, 영상과 소리가 함께 재생이 되죠. 근데 저희가 지금 이때 아예 배경음을 바꿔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 클립을 클릭을 하시고 오른쪽을 누르신 다음에 비디오와 오디오 링크, 링크 해제를 누르세요. 그러면 지금 오디오와 비디오가 해제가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오디오를 누르시고 delete 버튼이나 아니면 오른쪽 누르시고 제거를 눌러주시면 영상만 나옵니다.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네, 소리는 안 나오고 영상만 나오죠? 그럼 저희는 여기다가 새로운 음악을 넣고 싶어요. Speaking Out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네, 요 밑에다 넣고 플레이 해볼게요. 네, 음악이 바뀌었죠. 그리고 나서 저희가 편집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동시에 클립을 내리거나 클립을 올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뭐 하나씩 내리고 아니면 드래그해서 한꺼번에 올리고, 이거 너무 불편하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그냥 하나의 클립처럼 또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드래그를 해주시고 오른쪽을 누르시고 비디오와 오디오 링크, 링크 해제 이 버튼 다시 클릭해요. 그러면 비디오와 오디오 클립이 서로 붙어 있어요. 네, 그냥 바로 한꺼번에 이렇게 이동이 되죠. 그럼 저희가 더 편리하게 영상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지만 비디오 링크와 오디오 링크를 연결하고 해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네, 물론 여기서 요까지 클릭을 하고 싹둑 자른 다음에 뒷부분을 없애면 네, 비디오와 오디오 클립의 크기를 동일하게 또 할 수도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강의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